빨강 머리 앤. 루시 모드 몽고메리 지음, 고정아 옮김, 윌북. 너의 별자리에서 좋은 별들이 만나 정령과 불과 이슬로 너를 만들었다. 브라우닝. 레이철 린드 부인이 놀라다. 레이철 린드 부인은 에이번리 마을 큰 길이 골짜기 쪽으로 내려온 곳에 살았다. 오리나무와 분홍 바늘꽃에 둘러싸인 골짜기에는 개울이 하나 흘렀는데 더 안쪽 커스버트네가 사는 숲에서 흘러나왔다. 개울은 숲속 상류에서는 아주 사납고 물살이 빨라 군데군데 웅덩이와 폭포를 어두운 비밀처럼 품고 있는 것으로 유명했다. 하지만 린드네 근처 골짜기에 이르면 조용하고 얌전한 냇물이 되었다. 개울물도 레이철 린드 부인의 집 앞을 지날 때는 행동을 조심해야 했다. 아마 개울도 레이철 부인이 언제나 창가에 앉아 냇물부터 아이들까지 모든 것을 예리하게 지켜보다가 특이하거나 잘못된 것이 보이면 그 이유를 밝혀낼 때까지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았을 것이다. 에이번리 일대에도 자기 일은 게을리하면서 남 일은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이 많았다. 하지만 레이철 린드 부인은 자기 일과 남의 일을 동시에 신경 쓰는 유능한 사람이었다. 부인의 살림 솜씨는 유명했다. 해야 할 일은 언제나 해냈고 그것도 잘했다. 바느질 모임을 운영했고 교회 학교 운영에도 참여했으며 교회 봉사회와 선교 후원회의 기둥 역할도 했다. 하지만 레이철 부인은 그 모든 일을 하면서도 시간이 남아 돌아서 부엌 창가에 몇 시간씩 앉아 에이번리 주부들이 감탄하듯이 16장이나 레이스 조각보를 뜨며 골짜기 바깥쪽 붉고 가파른 언덕으로 구불구불 올라가는 큰 길을 예리한 눈초리로 살펴보았다. 에이번리는 세인트 로렌스만으로 툭 튀어나간 작은 삼각형 반도에 자리 잡은 마을이라 두 면이 물에 둘러싸여 있어서 마을을 나가거나 들어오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언덕길을 지나야 했고 모든 것을 보는 레이철 부인의 보이지 않는 평가를 받아야 했다. 6월 초 어느 날 오후에도 레이철 린드는 그곳에 앉아 있었다. 창문으로는 밝고 따뜻한 햇빛이 들어왔다. 아래쪽 기슭 과수원에서는 새신부 같은 분홍색, 흰색 꽃이 만발하고 벌떼가 윙윙거렸다.
사람들이 레이철 린드의 남편이라고 부르는 왜소하고 유약한 남자 토머스 린드는 헛간 뒤편 언덕밭에 때늦은 순무씨를 심고 있었다. 매슈 커스버트 역시 그린 게이블스 근처 시냇가 붉은 밭에 순무씨를 심고 있을 터다. 레이철 부인은 그러리라 짐작했다. 전날 저녁 카모디에 있는 윌리엄 제이 블레어의 가게에서 매슈가 피터 모리슨에게 내일 오후에 순무씨를 뿌릴 거라고 말하는 걸 들었기 때문이다. 물론 피터가 물어서 대답했을 뿐이다. 매슈 커스버트는 평생 어떤 일에 대해서도 먼저 입을 여는 경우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매슈 커스버트가 바쁜 날 오후 3시 반에 마차를 타고 나타나서는 골짜기를 지나 언덕 위로 조용히 길을 갔다. 게다가 흰 셔츠와 가장 좋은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것은 에이번리 밖으로 나간다는 뜻이었다. 또 적갈색 말이 끄는 마차를 타고 간다는 것은 꽤 먼 곳에 간다는 이야기였다. 매슈 커스버트는 어디에 가는 걸까? 왜 가는 걸까? 에이번리에 사는 다른 남자였다면 레이철 부인은 이것저것 능숙하게 조합해서 두 질문 모두에 그럴듯한 추측을 해냈을 것이다. 하지만 매슈는 집을 떠나는 일이 극히 드물었기에 그를 불러내는 일이라면 분명 아주 긴급하고도 특이한 일일 터였다. 그는 지독하게 수줍어하는 사람이라 낯선 사람들이 있거나 말을 해야 하는 장소에는 좀처럼 가지 않았다. 매슈가 흰 셔츠를 입고 마차를 몰고 어디에 가는 일은 흔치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